아주 MG요, MG.
순덕이 형은 애매지지.
MSG?
애매지, 애매.
어, 아니야, 나 젠지요.
텔레비 배터리.
젠지?
순덕님 얼마나 걸려요?
뭐, 어,
나 이제 끝났지.
똥 쌌어?
고고고. <laughs> 아니, 진짜.
어?
앞에 있네.
Hello.
다 있네, 다 있어.
다들 거기서. 응? 왜 가만히 계시지?
미션, 미션.
음, 음.
행복했지, 펠리컨아?
아니 어떻게?
<laughs> 행복했지?
아니 펠리컨이 보안관이랑 암살자 먹었어. 이거 말이 돼? <laughs> 씨.
그니,
아니 그리고 콩나물이 거기서 갑자기 왜 나와?
아니, 잘못 눌러서. 아니, 죽이려다가,
아니 아니 거기서 왜 나와?
아니,
이상한데, 아니, 옷장 같은 데 들어가 있더라.
아니 갑자기 옷장에서 나와 저 사람.
옷장에서요?
<laughs> 뭐야?
어!
나온 게 아니라 들어간 거.
배순덕 이 사람 노래 부르면서 흥얼흥얼 거리고 있는데.
어, 나도 흥얼거리는 거 들었는데. 에헴, 역시 미션이 짱이야.
이상하게 흥이 난다.
진짜 가끔.
순덕님 또 노래 부르는 거 보니 펠리컨인가?
아니, 그냥 아까 연결이요.
미션 중인데. 어, 아무것도 안 해. 왜 깜짝이야.
이거 그 봐봐.
네?
콩나물이 살인 스텝 밟아.
콩나물? 오케이, 확인. 저
어, 콩나물이 살인 스텝을 밟는다게?
콩나물 죽이러 갈게요.
어?
아니 진짜.
아, 순덕님!
제가 죽였어요.
어? 아,
어,
제가 죽였어요.
<laughs> 뭐야, 병사가 뭐야?
병사가
이거 미션 3개
응?
임무를 3개 하며.
하면은 킬할 수 있는 거예요.
헐, 대박.
아니, 콩나물님이 도서관에서 만나는데 제가 어 하고 도망가니까 갑자기 음흉하게 웃으시는 거야.
아니 그니까
<laughs>
아니, 나 콩나물님 죽이러 찾아다니고 있었는데, 갑자기 위에서 콩나물님이
내가 아니
음흉,
썰리는 거야. 그래서, 어? 콩나물님 아닌가? 이래. 근데 죽인 거구나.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김레스한테 콩나물이 수상해
<laughs>
음흉하게 웃으시길래 도망치다가 쿨 타임 기다렸다가 죽였더니 이게 되네?
그랬는데 뒤에서 아니 뒤에서 콩나물이 왔어. 바로 콩나물이 수상해 하자마자 엄청
아,
<clears throat>
이러면서
아니, 그 뭐지?
응.
돌아다니는데.
측음기 조정 어떻게 하는 거임?
그거 일자로 될 때까지 이렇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어?
일자로 되면은, 한 몇 초 기다리면
아,
뭐가 일자로 돼?
그 음표가.
표가
아, 그거 하다가 썰렸어.
노래 들리는 거 있어요, 그거. 노래 음 맞추면 돼요.
아, 그래서 콩나물님 죽이러 가고 있었는데, 까비, 놓쳤네.
아니 콩나물님이
아,
레스 형 왜 나 보고, 내 시체 보고
바로 왔는데
왜 이렇게 음흉하게
도망감?
아, 콩나물님 죽이러 가려고, 어, 파파니 시체 있네?
웃으세요? 무섭게. 아니,
이러고서 빨리 콩나물님 찾으러 가야겠다. 이러고 가고 있는데.
아,
일단은
앞에서 음흉하게 웃으시더니
아, 생각하니
산레서 간다.
아니, <laughs> 진짜.
죽였어야 했는데.
나 보안관이었다고.
파파님 왜 못 죽였어요?
이겼다.
나 진짜 이제부터는
나 마이크 눌러버렸어.
이게,
아,
되는 거 없어.
되는 거.
되는 거 없어? 먹히기만 할 건가?
재는 거 없어요, 재는 거.
오케이.
이제 안 재고 그냥 따라오면 냅다 죽일 거야. 알겠어, 백순덕?
난 선순덕.
고고.
아, 미치겠.
나 신고한 사람 범인임. 뭔데, 뭔데, 뭔데?
응? 갑자기 왜요?
누가 죽을 줄 알았어, 이 정도면.
아, <laughs> 너무 빨리 했는데.
아, 아니, 이건 좀,
이거는 내 추리에 의하면 도도새다.
도도새다.
아, 도도새네.
도도새다.
자,
도도새가 아니라면 이럴 수 없다.
아,
내 어때, 내 추리가? 얌마?
그렇구나.
백순덕 죽이고 가죠.
뭐 임마.
아,
아니, 에?
난 찬성.
그러다가 순동님이 도도새면
순덕님?
아,
어떡하려고?
배순덕이 죽이고 가죠.
그러니까 순덕님이 도도새
아니,
나 일리 없.
일단 도도새가 아닌 게 확실해졌으니까 배순덕 죽이죠.
아니, 순동님이
응,
진짜 너희 나
난 찬성.
도도새일 수도 있잖아.
죽이면 후회해. 후회한다. 이것 보소.
<laughs> 와중에 투표 누구야?
두 명, 두 명.
<laughs>
이것 보소.
아씨, 아쉽다.
진짜 너희 후회해.
아,
순덕이 형 자투했었어야 된다.
응? 아,
나 신고한 사람 범인임.
응?
뭐야?
뭐야? 아니, 저 지나가는데 시체 보여서 바로 했는데 여기가 왜 아무 말도 없으셔.
이거는 내가 아니니까 둘 중에 하나거든.
아니,
둘 중에.
응? 왜 아무도 말을 안
내가 아니 파파는 내가 죽였거든. 내가 보안관인데
해. 예,
파파는 도도새였던 것 같고 이거는 김래선은
어, 그래서, 아, 예, <laughs> 똑같이 말했어.
생강청이다.
아니 순덕님 나 찍으면 어떡해?
뭔데? 생강?
나 차은우야. <laughs>
아, 진짜로? 왜 이제 말해?
뭐 하는데?
왜 이제 말하냐고!
어,
빨리 말해야지.
왜 나 당신 말 듣고 했잖아. 당신 말 듣고 골랐잖아 투표를. 근데 왜
빠이빠이.
빨리.
소신있게 하란 말이야?
잘 가시고.
알겠잖아.
좀 소신있게 하란 말이야.
아, 아, 또 이겼다.
아니, 대박이다.
아니 말을
소신있게 하라고. 소신있게. 왜 이렇게 갈팡질팡 하는 거야 이 사람아.
아니, 내가 파파님이랑 콩나물님한테만 캐나다인 거 말했는데 둘만, <laughs> 한 명은 죽었고 한 명은 오리야.
아니 말을 왜 안
왜 이렇게 갈팡질팡해 이 사람.
나한테 얘기했음?
어, 못 들었어요?
너한테 언제
소신있게
해야지.
얘기했어?
해야죠.
음,
소신있게.
지나가다가 얘기했는데.
응.
성우디,
표현을 해야지.
소신있게 하셔야죠.
성우디 늦었어, 늦었어.
님 말 듣고 제가 투표 누른 거잖아.
너.
님 뭔데요?
아니, 나 지금 저 만화 해야 되니까 가만히 있으라고.
뭘 해야 된다고요?
에?
편집해야 되니까.
님들 뭐임? 아, 생강청 뭐임?
사람이 저보고 님 저 죽이면 안 됨 이러면서.
이게 뭐.
응?
뭐지?
뭐야, 둘이나 죽었네. <laughs>
아니, 거기 어디냐면 서재 옆에 복도인데 바로 옆에 거기 액자 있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연주실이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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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주실이랑 복도 이어지는 그 사이거든?
네.
근데 콩나물이 나를 지나가면서 이렇게 이상하게 웃으면서 지나가.
그럼 너무 감춘데? 생강청 지금 어디임?
저 여기 서쪽 거실이랑 독서실 사이 통로에서 지잡고 있었어요.
아, 이거 뭔가 생강청 아니면 콩나물인 것 같은데.
자꾸 바로 지나간 거 아닌가?
콩나물이 이상하게 음흉하게 웃었다니까?
그래요? <clears throat> 저 보안관이에요.
저는 일단 자경단이거든요.
네? 저는 그 뭐냐, 연예인. 어, 뭐야.
이거 순덕님이다.
응? 선생님이네.
아닌가?
왜?
아,
순덕님 직업 뭐예요?
나 연예인.
에?
아, 응?
연예인.
연예인이?
콩나물이잖아.
제가 연예인인데?
콩나물 아무것도 못 누르고 있잖아, 지금.
아닌데.
못 눌러.
교도생가 보다.
그래서 못 눌렀나?
아니, 근데 나는, 에?
배순덕.
아니,
연기 개 무섭네.
펠리컨인데요?
저
개쩐데.
<laughs> 펠리컨.
진짜 이제 백순대님이랑 얘기 안 해.
아니, 파파님이랑 성우님 바로 주고, 저,
저 이제부터 할 수 있는 거 쓰면 백순대님만 잡으러 갈 거니까 딱 기다리고 계세요, 진짜로.
아니, 나 더블 맞추고 있었는데 죽었어.
무슨 일 있어 내가 죽더라도 당신 죽이고 갈 거야.
나 이번 밭도
어딘데, 어딘데?
어디요?
어딘데, 어딘데?
콩나물님, 제가 바로 옆에 있었어요.
응? 어.
<laughs> 뭐야?
에? 그게 무슨 반응이에요?
뭐야? 뭐 반응이 왜 이래?
무슨 반응이지?
콩나물님 변명, 변명.
반응이 잘못됐는데 이거? 콩나물님, 그 저격총을
도도템이 어때서? <laughs> 그거는
그렇게 바로 옆에서 쓰시면 어떡해요?
음,
저격총이었어?
아,
저격총이었어.
저격총?
저격총은 뭐 쏘는 게 달라요?
그 맵에
그 저격총.
뭘, 뭐가 달라요?
뭐 이렇게 뭐가 떠요.
어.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 뭐지? 스나이퍼 그거 표시가 떠.
조준경 같은 거. 어, 스나이퍼 그런.
아, 그래.
음,
콩나물님, 아,
난 배순덕.
근데?
네?
근데,
야,
배순덕?
<laughs> 아니, 콩나물.
콩나물이란 게?
난 배순덕.
아, <laughs> 뭐야.
그래?
아니!
<laughs>
아니요!
그래, 배순덕?
난 배순덕.
오케이, 배순덕.
네?
오케이, 배순덕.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응?
아니!
아니, 개웃기네.
아, 딱 걸렸네.
아,
어디, 어디?
여기 방금 있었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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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 왜, 왜?
방금 여기 레서인가?
에? 저, 뭐예요? 왜, 왜, 왜? 뭔데?
어? 펠리컨 누군데 있지 않을까?
어, 여기 방금 스코프 있었는데. 어?
레서 펠리컨. 오! 오, 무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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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나물, 콩나물.
왜, 왜, 왜? 뭔데? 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네?
응?
아니, 순동이 왜 그냥 걸어버려?
어?
형님 왜 죽으셨어? 왜 죽었어요?
건강청님 먼저 죽었지?
누가 펠리컨인가?
아, 수동님 죽었고.
강청이 형 본 사람?
아니, 맨 처음에 생강청님을 죽어서 그 다음에 순덕님 걸었잖아요.
못 봤음. 이거는 장백스가 먹었네.
아니, 생강청 맨 처음에 죽어가지고 성우띠가 신고했고, <laughs> 아니,
아, 맞네, 맞네.
아, 맞네.
아, 맞네, 맞네, 맞네,
님들아!
아,
맞네.
아, 맞네, 맞네.
헷갈렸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억울할 뻔.
나는 그러면
아니, 이거 처음 촉은 콩나물님 아닌가?
콩나물이 맞지 않을까?
저요?
콩나물님이 맞지?
응.
음,
등장 즐겼잖아.
아니면은 성우 형 바로 달려가서 레서 형 달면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진짜.
난 배순덕 죽인 걸로 만족해.
내가 가서 눌러야겠다.
끝났다.
배선동도 뭐, 명칭이 있었나 보네.
<laughs> 낄낄.
아, 장백스 펠리컨 맞네. 아, 젠장.
님이 처음임.
아,
빨리 미션 해야 되는데.
미션을 왜 함.
나의 미션은 파파님을 먹는 거지.
근데 이게 2대1인데,
헤헤. 낄낄낄. 빨리 했어야죠.
펠리컨.
<laughs>
야, 너희 모여. 나
억울하게 죽은 순덕님.
뭐냐고. 너희 뭐냐고.
어휴, 저격수는 못하겠다.
아, 나는 이번 판 너무 행복했다.